지금 전 세계 어디선가 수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에게 질문을 하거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저녁에 무엇을 먹을까라고 물어보면 인공지능이 적절한 답을 알려주는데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그 뒤에서는 엄청나게 강력한 컴퓨터가 동시에 수많은 계산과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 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즉 인공지능의 뇌라고 할 수 있는 핵심 부품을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단 두 곳뿐입니다. 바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이 부품의 이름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쉽게 말해 HBM은 인공지능 컴퓨터가 매우 빠른 속도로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메모리입니다. 일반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메모리가 책상이라면 HBM은 도서관 전체에 해당하는 아주 넓고 빠른 작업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반 메모리로는 처리하기 어려운 방대한 데이터를 HBM이 가능하게 합니다. HBM은 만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얇은 메모리 칩을 수직으로 여러 장 쌓고 그 사이를 머리카락보다 가는 전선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오차가 나면 제품 전체가 불량이 되기 때문에 정밀한 기술과 경험이 필수입니다. 미국의 AMD라는 회사가 2013년 HBM을 개발했지만 실제 양산은 한국 기업이 맡아야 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오랜 기간 쌓아온 반도체 제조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2015년부터 HBM을 본격적으로 양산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HBM이 슈퍼컴퓨터와 같은 특수한 용도로만 사용되었지만 2022년 인공지능 챗봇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챗봇과 같은 대형 인공지능을 돌리려면 GPU라고 불리는 인공지능 칩이 필요한데 이 칩이 제대로 성능을 발휘하려면 HBM이 필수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HBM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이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곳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뿐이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이 사실상 시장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전 세계 HBM 생산의 95%가 두 회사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기업들도 HBM을 공급받기 위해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엔비디아와 오픈AI 같은 회사들은 정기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공급을 요청할 정도입니다. 오픈AI가 추진하는 대규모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위해 한 달에 주문하는 메모리만 해도 전 세계 생산량의 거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은 왜 만들지 못할까요? 미국, 중국, 일본, 대만 등은 모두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HBM은 단순히 기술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얇은 칩을 완벽하게 만들고 수직으로 쌓으며 연결을 정밀하게 처리하고 수율을 높여야 합니다. 수율이 낮으면 대부분 제품을 버려야 하므로 원가가 급격히 높아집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수십 년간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며 이 모든 과정을 완벽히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두 회사는 HBM을 중심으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2025년 3분기에만 영업이익이 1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삼성전자도 주가가 최고점을 기록하며 반도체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HBM은 일반 메모리보다 가격이 5배에서 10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동일한 시간과 인력으로 일반 메모리를 만들 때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HBM 집중 생산으로 일반 메모리 공급은 줄어들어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DDR4 메모리 가격은 2025년에 3배 이상 올랐고 플래시 메모리도 급등했습니다. 일부 컴퓨터 제조업체는 메모리 가격 상승을 제품 가격에 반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업계에서는 메모리 슈퍼사이클이라고 부르며 최소 2026년까지, 어쩌면 그 이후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인공지능 시대의 진정한 승자는 글로벌 기업이 아니라 한국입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AI 서비스를 만들어도 HBM 없이는 작동할 수 없고 전 세계에서 이 부품을 제대로 만드는 곳은 한국뿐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조선업이나 일반 반도체 시장에서 세계 1위를 차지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상황입니다. HBM은 단순 기술뿐 아니라 경험과 정밀 제조 능력이 결합되어야만 만들 수 있으며 다른 나라들이 따라잡으려면 최소 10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으로 AI가 발전할수록 전 세계는 한국 HBM에 더 의존하게 될 것이며 그만큼 우리 경제와 국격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연구원과 엔지니어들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한국은 인공지능 시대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